두 마리씩 잘 꺼내신 것 같네요. 남자답게 그거 유튜브에 와! 오라고 유튜브로! 이렇게요? 자, 가시죠. 종족값인가요? 스탯값인가요? 아, 이게 약간 애매해요. 그거 설명하기 되게 어려운데. 스탯은 걔네 레벨에 따른 그 진짜 보여주는 그 수치를 얘기하는 거고요. 종족값이란 건 이제 정해진 그게 있어요. 애들마다. 아마루루가 찡 조심. 하버터짐. 이지스 그람. 아마루루가. 근데 이거 이쁘다. 아마루루가. 아마루루가 되게 이쁘다. 이지스그람이 이게 좀 야습 쓰면 터질 것 같은데. 아니, 야습은 버티겠지? 야습은 버틸 것 같은데? 가볼까? 어차피 인파하면 2배니까. 아니 4배니까. 얼음 바위. 이건 안 되죠. 오, 쉐벌이다. 갔다. 아니지! 맞아. 나조차도 속였어. 얘 노멀 타입이 있어서 섀도우가 안 들어가요. 얘가 에스퍼 맞아요. 노멀 에스퍼인데, 아, 나도 잠깐 헷갈렸다. 얘가 노멀 에스퍼여가지고 쉐벌이 안 들어가요. 얘는 2배를 치려면은 지금 에스퍼잖아. 악밖에 안 되네, 악밖에. 아, 나도 헷갈렸어요, 지금 잠깐. 악 타입밖에 안 돼요. 예. 아, 나도 까먹었어. 아니, <laughs> 내가 설명해서 내가 까먹었어. 이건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상대를 속이기 위해 나 자신을 속였어요. 아니, 이거 진짜 근데 너무하잖아, 이걸. 아니, 그러니까 내가 2번이나 설명했어, 오늘. 그래놓고서 제발. 아, 노린 게 아니야. 까먹었어. 아, 나 진짜 대단하다, 이거. 눈보라가? 어, 러스터 캐논. 아, 생고군요.
로토무, 널 용서치 않겠다. 특방 괴물인데? 그런데도 꽤 뚫려요, 데미지가. 이게 워낙 세서. 4대 용파? 로토무한테? 어? 확. 러슬 캐논. 아! 뭐야? 원숭아? 귀여운 목소리로 파이리 해주세요. 나 테러 맞을까봐 못하겠어, 무서워서. 옛 노래 가자. 시원하게 옛 노래 한번 가보자. 애교해보세요. 아잉. 와, 엄청 많이 달아. 변신! 와, 잤어! 부가효과 터졌어요, 옛노래. 옛노래 부가효과. 30% 확률로 잠을 자요. 이건 좀 운이 많이 좋았다. 미국산 복서. 미제요. 아니, 뭐가 사람인데 미국산 하니까 이상해요. 이게 무슨 제조를 하다 왔나. 메르타 은총이에요. 맞아요. 아, 스텝 밟는 게 수상해요. 강력한 한 방이 올 것 같은데? 흥! 인파이터. 난 이쪽 칠 거야. 우! 스텝 밟는 거 봐봐. 어퍼컷. 게임이니까 냉장고 부셔보지. 집에서 부셨다간 싸대기죠. 에뮬레이터님, 자세한 거는 네이버나 다른데 포켓몬 쪽 그 관련 공략을 좀 검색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서 설명 못해요. 예, 위키나.
파도추? 아니 설마. 자, 가시죠. 미국산 복서에게 인파이트. 아, 기아베티? 방어가 떨어졌어요. 헐, 피카츄? 피카츄 되게 아프게 터졌어요. 와, 장난 아니었어 진짜. 와다다다다다 하는데 진짜 아프게 터졌어. 캐리님 주의 주시랍니다. 자, 가시죠. 메로에타 기띠인 걸로 아는데. 아, 맞아요. 예. 아, 볼리펀치도 있었네요? 볼리펀치도 있으셨구나. 마펀치 있었으면 두 배였어요. 맞아요. 그건.